집에서 혈당 낮추는 스무 가지 비법. 선착순 무료 발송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당뇨 졸업을 위해 당뇨스쿨의 핵심 비법만 모았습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칠 일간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댓글에 있는 링크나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당뇨인들의 당뇨 졸업을 돕는 당뇨스쿨의 한의사 이혜민입니다. 오늘은 공복혈당을 뚝 떨어뜨리는 수면 루틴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공복혈당은 아침에 재는 가장 첫 혈당이기 때문에 공복혈당이 낮다면 하루 종일 혈당이 낮게 유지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또한 당뇨스쿨에서 공복혈당 중심으로 관찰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공복혈당이 중요한데 음식 운동만큼 중요한 게 바로 수면이죠. 그래서 수면을 어떻게 해야 공복혈당이 뚝 떨어지는지, 그래서 하루 종일 혈당을 낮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지 다섯 가지 지켜야 할 루틴 말씀드릴게요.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나는 다섯 가지 외에도 나만의 꿀팁이 있다, 잠을 잘 잘 수 있는 꿀팁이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당뇨스쿨 의료진들이 왜 그 루틴이 수면에 도움이 되는지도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 있었죠. 미국 당뇨병 학회에서 음식과 운동만큼 중요한 한 가지가 바로 수면이라고 발표를 한 바가 있습니다. 이번 가이드라인을 발간을 하면서 식이관리와 운동과 동등한 레벨로, 동등한 수준으로 중요한 게 바로 수면이다라고 처음으로 수면의 중요성을 강조를 했는데, 그만큼 우리나라 당뇨병 가이드라인들도 앞으로는 수면에 대한 중요성을 더욱더 강조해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수면이 굉장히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일찍 자고 일곱, 여덟 시간 자고 수면 패턴을 일정하게 잘 유지하고 이런 것들에 대한 가이드라인이 이번에 생겼던 거거든요. 미국 당뇨병 학회에서도 중요성을 강조한 수면에 대해서 다섯 가지 루틴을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는 하루에 칠, 팔천 보 걷기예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어플이 있는데 정말 충격적이었던 거는 그 어플을 사용하는 사람들의 평균 하루 걸음수가 사천육백 보 정도 예요. 저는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기본적으로 칠, 팔천 보 이상은 걸어야 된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만보 걸어야 된다, 만이천 보 걸어야 된다 이런 많은 이야기들이, 의견들이 있는데, 그런데 연구를 해보니까 칠, 팔천 보 이상 걸으면 그 이상 걷는 것과 동등한, 거의 비슷한 건강상의 도움이 되더라. 그래서 칠, 팔천 보 이상 걸으면 혈액검사상 결과가 거의 비슷하게 좋은 효과가 나타나더라 라고 해서 너무 무리하게 하루에 만보 걸으려고 만이천 보 걸으려고 욕심내지 마시고 칠, 팔천 보 걸으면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세상에 제가 사용하고 있는 어플에서는 사천육백 보 정도 평균이 그 정도밖에 걷고 있질 않아서 굉장히 덜 걷는구나 우리나라 사람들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칠, 팔천 보는 하루에 기본으로 걸으셔야 되고요. 이게 맘 잡고 걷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출퇴근할 때, 슈퍼 갈 때 이런 거 다 합쳐서 칠, 팔천 보이기 때문에 조금만 한 십 분, 이십 분만 더 투자해서 걸어주면 충분히 채울 수 있는 숫자거든요. 하루에 칠, 팔천 보 꼭 걸어주시고 이왕이면 맨발 걷기 걸을 수 있는 분들은 맨발 걷기 꼭 걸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낮에 맨발 걷기를 해주면 저녁에 숙면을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수면이 좋아졌어요, 덜 깨요, 더 깊이 자게 됐어요, 꿈을 덜 꿔요 이런 얘기들 하시거든요. 저도 어제 맨발 걷기를 했는데 평소보다 더 깊은 잠을 잘 수가 있었어요. 저도 느낍니다. 걷기 칠, 팔천 보는 기본인데 맨발 걷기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맨발 걷기 꼭 하셔야 되겠고, 현대인들이 예전에 비해서 활동량이 많이 줄었잖아요. 활동량이 적으면 그만큼 잠을 자는 게 더 어렵거든요. 활동량을 늘리는 데에도 도움이 되니까 걷기 칠, 팔천 보 꼭 걷자! 어플을 통해서 확인해가는 그런 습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저녁을 먹고 세 시간 금식이에요. 제가 어떤 연구를 봤는데 저녁을 일찍 먹는 그룹과 저녁을 열 시에 먹는, 좀 많이 늦죠? 저녁 열 시에 먹는 그룹을 계속 비교 관찰을 해봤더니 저녁 열 시에 먹는 그룹이 당뇨병 발병 위험이 더 높더라, 이런 연구 결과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실제 저녁은 일찍 먹고 그 뒤로 금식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저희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식을 함으로써 우리가 소화를 다 시키고 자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전에 내가 먹었던 음식들은 다 소화시키고 충분히 속을 비워놓고 자는 그런 습관을 기르기 위해서 저녁 먹고 세 시간 금식, 어, 아무것도 안 되나요? 물도 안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물은 됩니다. 그래서 물 외에는 모든 음식들, 과일 한 조각, 견과류 조금 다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저녁을 근데 과식을 하면 세 시간 금식을 해도 배가 안 꺼지잖아요. 저녁을 내가 소화시킬 수 있을 만큼 드시고 세 시간, 더 길게는 네 시간 금식을 하고 주무시면 딱 좋겠죠. 그래서 요렇게 하시면 굉장히 수면도 더 깊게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소화기가 음식이 가득 차 있고 이 소화시킬 음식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잠을 자게 되면 수면에 집중을 할 수가 없어요. 위장 운동을 하면서 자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소화기를 비우고 자는 겁니다. 그래야 공복혈당이 뚝 떨어져요. 세 번째 루틴은 장운동입니다. 장운동은 뭐냐면 배를 당겼다가 이 등 쪽으로 당겼다가 잠시 내밀었다가 당겼다가 내밀었다가 이걸 반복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명 똥배 스쿼트라고 하는데 보기는 쉬워도 막상 해보면 굉장히 어렵고요. 이거를 내가 배가 쥐가 날 듯이 정말 꽉 잡아당겼다가 풀고 꽉 잡아당겼다가 풀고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장운동은 내가 서서도 할 수 있고 걸으면서도 할 수 있고 누워서도 할 수 있고 앉아서도 할 수 있고 굉장히 다양한 자세로도 다 가능하기 때문에 장운동 일상생활에서 많이 하시는 분들은 어, 똥배가 들어갔어요, 요새 뱃살이 좀 들어갔어요 이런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자기 전에 이걸 하는 이유는 앞에서 우리가 세 시간 금식을 하면서 소화를 충분히 할 수 있는 시간을 우리가 주고 있지만 그래도 자기 전 한 번 더 체크도 하고 소화를 시키는데 더 도움을 주고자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장운동은 한 삼백 개 정도 하시면 딱 좋고요. 앉아서 하셔도 되고 아, 나 이왕 잘 거니까 그냥 누워서 해야지 하실 분들은 누워서 하셔도 좋습니다. 삼백 회 정도 정말 배가 쥐가 날 것처럼 정말 진심으로 똥배 스쿼트, 일명 장운동을 하시면 자기 전에 소화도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하루 종일 생각을 하고 일을 하고 하잖아요. 그래서 뇌가 많이 활성화되어 있는데 장운동을 하다 보면 하루 종일 뇌 쪽으로 몰렸던 혈액들을 장 쪽으로 많이 가져올 수가 있어요. 수면을 하는데도 더 도움이 되는 거죠. 네 번째는 아까는 이제 뇌 쪽에 있었던 혈액을 장 쪽으로 가지고 오는데 도움이 된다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발끝치기랑 모관 운동은 사지 말단, 팔과 다리에 있었던 혈액들을 이 몸 쪽으로, 몸통 쪽으로 가져오는데 도움을 주는 그런 운동들입니다. 발끝치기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쉬워요. 가만히 앉아서, 우리는 이제 누워서 해야 되겠죠. 자려고 했으니까. 새끼발가락이 바닥에 닿을 것처럼 넓게 넓게 벌려서 와이퍼가 움직이듯이 이렇게 이렇게 발끝치기 해주시면 됩니다. 부딪히면 좋고요. 부딪히는 게 아프신 분들은 안 부딪혀도 됩니다. 이렇게 발끝치기 하시면 되겠고, 모관 운동은 누워서 팔 다리를 하늘로 뻗은 상태에서 팔 다리에 마치 껌이 젤리가 붙은 것처럼 이걸 떼어내야 되는 것처럼 탈탈탈탈탈 털어주는 걸 모관 운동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하루 종일 또 팔다리로 갔었던 그런 혈액들을 장 쪽으로, 몸통 쪽으로 이렇게 받아주기 때문에 수면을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돼요. 발끝치기는 이십 분 정도는 하셔야 돼요. 발끝치기 한 삼백 회 했어요 라고 하시면 아, 너무 짧고요. 너무 적습니다. 이십 분 정도 하시는데 생각보다 이 보기보다 되게 힘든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이십 분 동안 내내 안 쉬면 좋지만 힘들 때는 한 삼십 초 쉬었다가 다시 하고, 힘들면 또 쉬었다가 다시 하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모관 운동은 일 분씩 하시면 되는데 세 세트에서 다섯 세트 정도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일 분 하는 게 보기에는 쉬운데 일 분 동안 이거 계속 털고 있으면 힘들어요. 그래서 일 분 하고 잠깐 쉬었다가 또 일 분 하고 잠깐 쉬었다가 해서 세 세트 또는 다섯 세트 둘 중에 하나를 하시면 돼요. 둘 다 하시면 너무 좋은데 우리 할 게 너무 많잖아요. 앞에서부터 장운동도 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기 때문에 나 오늘 시간 많아 하실 때는 발끝치기, 아, 시간 별로 없어, 어, 짧고 굵게 할래, 그럼 모관 운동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다 공통적으로 티비를 끄고 하시면 좋습니다. 티비 끄고 불 끄고 핸드폰 끄고 정말 잘 준비 다 해놓고 눈 감고 장운동 하시고 그 다음에 발끝치기나 모관 운동 둘 중에 하나 골라서 혹은 둘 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잘 준비가 다 됐거든요. 그러면 호흡을 하면서 입면이라고 해서 들어갈 입자예요. 그래서 수면에 들어가는 그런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호흡은 어떻게 하냐면 기본적으로 들이마시는 것보다 내쉬는 게 더 길면 돼요. 그래서 어렵지 않고요. 이거를 굳이 숫자로 따지면 십 초 동안 숨 들이마시고 이십 초 동안 내쉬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저도 해보면 이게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십 초는 금방 지나가는데 이십 초 동안 서서히 내쉬는 게 굉장히 좀 힘들더라고요. 나는 숫자 세면서 호흡하는 게 익숙하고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들이마시는 것보다 내쉬는 게 한 두 배 정도 더 길게 팔 초, 십육 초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아니면 나는 그냥 생각 안 하고 호흡할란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내쉬는 게 조금 더 길게, 천천히 길게 들이마시는 것보다 한 두 배 정도로 내쉬면 되겠습니다. 저는 요렇게 하다가 최근에는 이렇게도 해요. 그냥 힘 빼고 한숨을 후 다시 들이마셨다 한숨을 온몸의 힘이 같이 빠져나간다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하면 금방 수면에 들어갈 수 있더라고요. 우리가 하루 종일 교감신경을 쓰면서 살고 있다가 갑자기 딱 자려고 들어가면 금방 되는 사람도 있지만 뭐 이십 분, 뭐 짧게는 뭐 일, 이 분 이렇게 걸리는 사람들이 있는데 앞에 거를 차근차근 따라 하면서 이제 마지막에 호흡을 하면 그래도 금방 수면에 들어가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꼭 기억하셨다가 하나씩 순서대로 한번 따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앞서서 말씀드렸던 맨발 걷기를 하는데 아, 나는 당뇨가 있어서 상처나면 안 된다던데 걱정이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 혹은 날씨 걱정되시는 분들, 뭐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춥거나 해서 날씨 또는 장소가 없다 이런 분들은 맨발 바로라고 해서 맨발 걷기를 할 수 있도록 만든 신발입니다. 그래서 접지가 되고 지압도 되는 맨발 신발이고요. 맨발 바로에 대한 구입 문의는 공일공 구육삼육 오일칠팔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를 열심히 따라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수면이 잘 안 된다, 수면이 정말 어렵다, 수면이 지속이 안 된다, 들어가는 게 안 된다, 혹은 여러 번 깬다 이러신 분들은 한약치료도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혈당이 지금 당장 잘 잡히고 잘 안 잡히고 이런 걸 떠나서 수면이 안 된다고 하면 향후에 당뇨가 굉장히 악화될 가능성이 있고요. 합병증 위험도 있거든요. 수면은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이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양한 질병들로 이어질 수 있는 게 바로 수면 부족이에요. 그래서 수면 반드시 치료를 하셨으면 좋겠고, 대표적인 사례 하나만 말씀드리면 삼십 년 정도 수면 장애를 가진, 불면증을 가진 분이 있었어요. 이분은 정말 수시로 많이 깨서 몇 번 깨는지 셀 수가 없었고 한두 시간 걸린대요. 처음에 잠 드는데 중간에 한 번 깨면 또 잠드는데 한 시간 걸리는데 수시로 깨기 때문에 재입면 하는데 한 시간 걸리고 또 수시로 깨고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는 분이죠. 이분이 한약 치료를 하면서 굉장히 많이 좋아지셔서 아, 요새는 덜 깨요. 하루에 한두 번 깰 때도 있다고 하시고 세네 번 정도 깨시고, 그다음에 잠드는데 걸리는 시간이 이게 분이거든요. 십 분, 이십 분 중간에 깨면 오 분, 십 분 이 정도 걸리시고, 꿈도 굉장히 많이 꿨었는데 요새는 기억이 좀 덜 난다, 예전보다 꿈이 많이 적어졌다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수면이 좋아져야 우리 다른 장기들도 기능이 좋아지고 우리 몸이 재충전이 됩니다. 그래서 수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나는 여러 가지 생활 관리를 했는데도 수면이 안 잡힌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약 치료도 한 삼 개월 정도만 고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공복혈당을 뚝 떨어뜨릴 수 있는 수면 루틴 다섯 가지를 말씀드렸죠. 첫 번째, 하루에 칠, 팔천 보 이상 걸으셔야 합니다. 두 번째, 자기 전에 세 시간 동안은 절대 금식 하셔야 돼요. 물 외에는 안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자기 전에 내가 소화가 다 됐는지 확인하면서 또 똥배 스쿼트도 하는 장운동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 번째, 누워서 발끝치기나 모가운동 둘 중 하나를 선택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다 끝났다 하고 하면 편안하게 또 힘을 다 빼면서 호흡을 하시면서 수면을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가지 루틴 매일매일 한번 따라 해보시고 꿀잠 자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더 나은 수면의 질을 위해서 한약치료를 원하시는 분들은 일육사사 오일칠팔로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